15-가 장학금 수혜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는 별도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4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이며 장학금 및 학비 지원 수혜 현황이 공시됩니다. 급식비와 방과 후 수업료를 지원받는 경우 장학금 수혜 현황에는 포함되지 않으며 장학금 지급과 학비 지원 상황이 중복 기재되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특수학교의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으며 주야간 운영학교는 주야간 학생 모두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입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은 작년 학년도 학교 회계, 학교 발전기금 회계에서 학생 장학금으로 지급된 총 금액 및 인원을 입력하고 학교 회계에 근거가 없는 경우는 장학금에서 제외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인원수에 학생 중복 기재는 불가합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급 단위로 장학금이 지급된 경우 학급 학생수 전체를 인원에 입력합니다. 학비 지원은 장학금을 제외한 모든 학교 운영 지원비, 수업료, 입학금 등 작년 학년도 학비를 실제 지원받은 감면분 포함 총 인원 및 금액을 입력합니다. 의무교육, 무상교육을 실시하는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는 학비 지원 현황을 0으로 입력하고 단, 재정결함 보조를 받지 않는 사립중학교는 학비 지원 내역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학비 감면 지원부는 학비 지원 금액으로 입력하고 국가유공자 및 특수교육 대상자, 저소득층 학비 지원 내역을 포함합니다. 학교 회계결산서상 학비 지원이라는 세출 목적에 의해 지출되었을 경우에만 학비 지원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수련활동비 등은 학비 지원 내역에 포함되지 않으며 학비 지원 인원수에 학생 중복 기재는 불가합니다. 구체적인 학비 지원 입력 방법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수혜 현황 자료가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장학금 및 학비 감면 대장, 학교 회계 및 학교 발전기금 회계의 장학금 지출 내역, 지출 결의서, 지출부 등이 해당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수혜 현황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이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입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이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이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15-가 장학금 수혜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